안녕하세요, PUBG 뉴스 루오피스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구일 배틀그라운드 태이고의 비밀이 드디어 공개되었는데요. 시네마틱 트레일러에서 좀비가 등장하고 실제 태이고에서도 보급상자를 통해 좀비 컨테이너가 등장하기도 했는데요. 그동안 나왔던 건 전부 떡밥이었습니다. 옛날에 헤이븐 굶주린 자들 모드가 나왔었는데 이번에 태이고 굶주린 자들 모드가 나왔어요. 태이고 굶주린 자들은 어떤 모습일까요? 지금 바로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태이고 여섯 개의 랜드마크로 좀비 모드를 플레이할 수 있는데요. 아마 군기지가 가장 쉽지 않을까 싶어요. 저는 군기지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정신병원이 태이고에 이번에 새로 나온 병원이잖아요. 이거는 어렵지 않을까요? 군기지가 제일 쉬울 것 같아. 쉬운 거부터 해야지. 그리고 난이도 선택도 할 수 있습니다. 신참과 베테랑이 있는데 저는 신참으로 플레이할게요. 자, 여기서 자판기 사용하면은 무기가 떨어집니다. 자판기에서 무기를 얻어야 돼요. 형 먼저 가면 안 돼. 우리 총알도 없다고. 이거 무기 먹고 가, 무기. 자, 자판기 사용. 오! 디비에스! 좋았어. 디비에스 나왔습니다. 자, 이렇게 디비에스 더블 배럴 먹었는데 탄약은 전부 다 통일입니다. 가보자, 가보자. 좀비 어딨어? 일단 아이템 파밍. 내가 내가 다 먹어. 자, 이렇게 식량도 챙겨야 돼. 오, 좀비! 아, 아니 갑자기 왜 와? 또! 어휴, 좀비가 갑자기 몰려옵니다. 그리고 좀비를 잡으면은 이게 탄약이 자동으로 채워져요. 레드 존 수류탄 던지는 좀비도 있네요. 이거 가스통 터지는 건가? 어, 터지나 본데요? 이야, 이렇게 터진다고? 이거 나중에 이걸로 좀비 몰아서 잡아야겠는데? 어, 뭐야? 어, 얘네 뭐야? 와! 어, 불 같은 거 붙어있는데요? 어, 지쪽! 잠시만! 잠시만! 아니, 이거 제일 쉬운 모드인데 좀비가 너무 많이 나오는데요? 팀원부터 살려. 그 다음 형, 형, 나 좀 살려줘. 아, 아니, 아니, 나만, 나, 왜 나만, 나만, 와, 와, 나 꼈어, 나 꼈어. 어, 와, 우와, 뭐 폭발도 해요. 우와, 와, 와, 깜짝아. 와, 좀비 이거 너무 많이 오는데요? 이거 쉬운 모드 맞아? 자, 형 가보자. 어, 좀비, 좀비. 아, 이거, 와, 좀비 소리 진짜 계속 나오네. 여기 또 제작소 있거든요? 제작대. 자, 끈끈이 용액, 헝거의 속도를 줄여주고 산성 용액, 지속적인 피해를 입힌대요. 야채 스프캔, 배를 조금 채워준다고 합니다. 이런 거 하나씩 만들어요. 어, 어, 이상한 소리 들려, 이상한 소리 들려. 아, 발전기 켰구나. 와, 발전기 키면 좀비 엄청 몰려옵니다. 이런 거 이, 이때 까야 돼, 이때 까야 돼. 와, 얘 안, 안 죽었는데요? 발전기 하나 돌렸어요. 미션을 클리어하는 거예요. 연료통 세 개, 발전기 세 개, 스위치 내려서 탈출구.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. 여기 그로자 나온다고? 어? 그로자? 야, 그로자, 그로자 나왔어요. <laughs> 대박. 그치, 이렇게 나와줘야지. 자, 이제 그로자 있으니까 천하무적이죠. 와, 얘 뭐야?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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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아, 데미지, 데미지 형 뭐야?
아, 이거 연결된 거 잡아야 돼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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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결된 거. 저 친구 잡아야 되거든요? 지금 이상한 거 연결되어 있잖아요. 저 연결된 거 본체를 잡아야 반짝이는 거 잡을 수 있어요. 쟤를 잡아야 돼요. 쟤, 쟤 먼저. 얘, 얘 먼저 잡고 그 다음 얘를 이렇게 잡을 수 있죠? 와, 근데 와, 좀비 너무 많은데? 와, 잠시만. 나 이거 얘 갇힐 것 같아. 와, 좀비. 아니, 나 체력. 와, 잠시만. 아니, 왜 나만 공격하는 거 같지? 아니, 나만 공격하는데? 어, 왜 나한테 나오는 거야? 나한테 왜 그러니? 아, 제발. 아, 제발 펀치 기절. 형 살려줘. 이게 기절로 돼 있어서 팀원이 손대면 살릴 수 있긴 하거든요? 아, 근데 아니, 기절된 거 확kill 찍으려고 해 좀비가. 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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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d head headshot. 어, 잡았다. 와, 죽는 줄 알았다. 아니, 근데 이 음악은 또 뭐야? 아니, 설마 좀비 나오는 거 아니겠지? 정비 시간 좀. 어? 아, 좀비 왔어요. 아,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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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나 체력 없어. 아, 또 기절. 와, 좀비가 너무 끊임없이 밀려와. 와, 진짜 좀비 엄청 많이 넣어놨다. 아, 왜 나만 공격하는 거야? 하지만 괜찮습니다. 이게 죽더라도 블루칩으로 살릴 수 있거든요. 자, 블루칩 먹어주면 살릴 수 있죠? 오케이 오케이. 자, 여기서 야, 팀원 리콜. 아, nice. Very good. 자, 배고픔이 없으니까 배고픔 좀 빨리 채워주고. 자, 이제 저는 부활했어요. 와, 진짜 죽는 줄 알았습니다. 아니, 이거 헤이븐 때보다 훨씬 어렵잖아. 난이도가 꽤 있는데요? 우와! 야, 이거 뭐야? <laughs> 야, 너무 많아, 진짜. 너무 많아. 와! 어! 아, 쟤 화염병 던지네. 어, 화염병. 아, 불 맞았어. 어! 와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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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도 못 쉬겠어, 씨. 발전기 키면 적도 밀려오거든요? 이거 조심해야 돼요. 팀원과 붙어 있어야겠다. 어, 또 온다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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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부터 빨리 잡아. 우와, 데미지 왜 이렇게 세? 와, 데미지 너무 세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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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아파. 아, 나 감염된 것 같은데? 뛰지가 않아져. 어? 아니. 와, 좀비가 뭐 계속 나와. 이거 한 천 마리 잡아야 되는 것 같은데요? 와, 또 온다. 어, 제발. 발전기 하나만 더 키면은 탈출할 수 있거든요? 아, 또 온다. 아니, 얘네 이동속도 왜 이렇게 빨라진 것 같아? 어, 이거 나 끌고 오네. 아, 제발.
와, 잠시만. 아, 이거 너무 많아. <laughs> 아, 너무 많이 오잖아. 발전기 있다. 발전기 하나만 키면 되거든요? 근데 이거 하나 키면 진짜 와 엄청 밀려올 것 같은데? 어디 숨을 곳 없나? 이 숨으면서 때리고 싶은데 아, 파쿠르가 안 돼요. 자, 일단 팀원이 발전기 켜고 저는 튈 준비하겠습니다. 이렇게 발전기를 켜야 클리어 조건이 채워져요. 와, 경고 뭐야. 와, 이거 야, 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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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튀어. 아, 나 이거 감염돼가지고 이거 아 뛰기가 안 돼. 아, 잠시만. 와, 데미지. 와, 좀비 너무 많아. 왜 다 나한테만 와? 어, 뚱땡이 좀비. 어이, 야, 어, 뭐야 뭐야 뭐야. 아니 잠시만, 이 뭐야. 아, 진짜 나한테만 오는데? 아니, 어, 어, 나 업혔어. 아, 좀비한테 업혔어. 나 살려줘 제발. 아, 좀비한테 업혔어. 아, 씨포 소리도 들리는데요? 안돼. 어, 저는 죽었지만 우리 형이 남아있습니다. 우리 형 고인물이거든요. 자, 집으로 빼주고. 어, 좀비가 계속 밀려와요. 어, 좀비 돌아갔는데? 어, 야, 이렇게 하면 되겠다. 집 안으로 뺐다가 들어갔다가 하면 되잖아. 아니, 나도 이렇게 할걸. 연결된 좀비를 먼저 잡고. 그래, 이거 잡으면은 이 뒤에 있는 것도 잡을 수 있죠? 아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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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날 살리지 않아도 돼. 혹시, 혹시 먹었나요? 설마? 나를 위해서? 블루칩을 회수하기 위해서 돌진했던 거였어? 와, 이거 랭코드라 기대 안 하고 있었는데. 야, 이걸 살린다고? 와! Unbelievable. 와, 나랑 같이 클리어하려고. 이 형, 이 형 대박이다. 그래, 같이 클리어해야지. 굶주린 자들. 자, 이제 탈출만 하면 되거든요. 발전기 다 켰습니다. 남은 좀비도 얼마 없거든요. 자, 아, 이 뚱땡이 좀비. 와, 얘는 튼튼하긴 하다. 어? 어우, 진짜 이 좀비가 몇 마리나 나오는 거야. 어? 야, 이거 너무 빡세, 너무 빡세. 여기가 탈출구거든요? 좀비, 남은 좀비 없겠지 이제? 어, 끝난 거 같은데? 와, <laughs> 와, 형! 형! 하드 캐리 줬어! 이제 문 옆에 스위치만 누르면 됩니다. 이쪽으로 나갈 수 있어요. 자, 스위치 열면 스위치는 캐리한 형이 열어야지. 내가 양보할게. 와, 그런데 진짜 우리 형 없었으면은 이거 클리어 못했다. 야, 클리어입니다. 태이고 굶주린 자들 클리어.